자, 안녕하세요, 룡룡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옛 어나더 좀비 서바이벌. 자, 오늘은 TANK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탱크도 새로운 스킬이 생겼죠. 요 뭔가 버서커 같은 요 느낌, 요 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새로운 맵에서 시작하고요. 무한모드도 도전할 겁니다. 네, 능력치 좀 한번 보죠. 낙대. 얘는 아마 머신, 그 미니건 그걸로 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야 좀 더 버티기 쉽겠죠. 어, 이거다. 어, 진짜 그거네? 뭔가 그 광전사 같은 버서커 느낌인 것 같습니다. 오, 데미지도 올라가고 fire rate도 올라가고요. 리로드 타임도 줄어들고 쿨 타임 사십 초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속시간 오 초. 분노. 언제 발동이 되죠? 오! 지금 발동됐다. 어, 보이십니까? 보면은 어, 이게 뭐가 생겨요. 아우라가 생깁니다. 쿨 타임이 조금 길긴 한데 사십 초면은 아마, 그리고 레벨업 하면 줄어들겠죠. 자, 드론 소환하고. 어, 얘도 좀 좋을 것 같은데? 은근 버틸만 할 것 같습니다. 샷건. 좋았어. 오, 확실해. Pump action shotgun. 둥둥. 아, 아직, 아직은 조금 그래요. 드론 나와. 오, 홀리 홀리. 자, 뭘 올려줘야 될까요, 얘는? 쿨 타임 일 초 감소되고 듀, duration, 지, 아, 그러니까 지, 지속시간 일 초 늘어나네. 제가 보기에는 최대 체력 나쁘지 않을 거라 봅니다. 많이 쳐맞을 것 같거든요. 좋아, 좋아. 좋아, 이런 맛도 있어야지.
조금 빡셉니다. 오야. 드론 네 개. 드론 끝. 드론도 아마 어, 곧 어, 디피에스가 여기서 미라 이렇게 때리면 디피에스 좀 올라가지 않을까? 지금 많이 맞고 있어요. 미니건을 빨리 꺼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로켓, 로켓 런처보다는 미니건을 들어서 이렇게 쏴주는 게 낫지 않을까. 빠른 레벨업을 위해서 본질 빨리 확보하고요. 나왔다 미니건. 그렇지, 이렇게 돼야지. 일단, 일단 퓨리까지 올라오면은 조금 괜찮아지겠죠? 그렇지, 이거지. Ability cool time 줄어들면은 어? 퓨리 저것도 줄어드나? 줄어들 듯. 그죠? 이거 줄어들 듯. 오, 나쁘지 않아. Ability cool time으로 가자. 어, 확실히 빨라지네. 데미지 자체가 세지 않아가지고. 야, 이거 좀 빡세겠는데요? 만렙이 아니라는 점. 아, 빡세라. 삼십팔 초. 진짜 삼십팔 초인가? 스톱워치로 한번 재봐야 되나? 만렙 찍고 재자. 줄어드는지만 확인하면 되니까요. 핵폭탄 빨리 가져와야겠다 이거. 핵 주세요, 핵. 오, 형. 핵.
아, 이거 은근히 계속 쳐, 맞으면서 아마 플레이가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이거 제일 불안한데? 못 깰까봐 불안한 거는 조금 그래요. 러크. Ability 데미지 올라갑니다. Ability cool time이 더 땡기긴 하는데 안 나오니까요. 크, 좋아 좋아. 범위 좋아지고 있어요. 폭탄. 어, 못 버티는 거 아니지? 핵. 나쁘지 않은데 뭔가 이 불안한 요 느낌. 뭔가 나쁘지 않은데 불안하냐? 돌려봐. 에헤이. 안 나와? 오케이. Ability cool time. 지금 십오 퍼센트가 줄어든 겁니다. 쿨 타임이. 아, 싹 다 만렙은 아니니까 어, 퓨리 만렙 찍고 쿨 타임 제 스톱워치로 한번 재보겠습니다. 일 초라도 줄어들면은 오차 범위가 있겠지만 좀 줄어드는 걸로. 지뢰도 깔고요. 몇 초? 삼십칠 초. 체력. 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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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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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육 분인데 이렇게 힘들다고. 에헤헤헤헤. 어허. 컷. 근데요.
자, 슬슬 말레 다가오고 삼십육 초. 삼십육 초인데 서버 킬 준비하고 돌려서 아하, 뭐 나, 나오지 않는군요. 포테이토 컷. 지금 크리가 크리티컬이 어딨죠? 어, 있다. 찬스 십오 퍼센트? 그래. 십오 퍼센트면은 어, 지속시간 중에도 이게 어, 지속시간 중에도 쿨타임이 까이는 것 같은데? 볼게요. 다 내려왔고 이제 발동됩니다. 곧. 어, 발동 중에도 쿨타임이 깎이네요. 어, 발동 그 하자마자 제가 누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등, 등, 등따귀에 그 아우라 딱 생기자마자 제가 시작을 눌러볼게요. 눌렀어. 완벽하게 눌렀어. 와, 이건 진짜 오차범위 짜, 어, 별로 없겠다. 그 정도로 많이 잘 눌렀다. 다음 이제 등에 아우라가 보일 때까지가 쿨타임인 거죠. 어? 거의 이십, 이십팔 초 대? 뭐 이십팔 초 대 나오는데요? 어, 확실히 그러면은 줄어드는 건, 줄어드는 건데 많이 줄어들었는데? 거의 십 초 줄어들었는데? 이게 말이 되나? 아무튼 줄어드는 걸로. 방금 먹은 거는 돈이 다 찼을 때 레벨업 효과를 주는 편지입니다. 아무튼 이제 어빌리티 쿨타임을 많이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나와주면 좋겠는데 어디라? 이게 튈 수 있겠지? 스왓까지는 어떻게든 버티는 느낌이 있었는데 얘는 이렇게 힘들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뭔가 그래.
자, 지뢰도 끝나갑니다. 체력 먹고요. 이 분노는 음, 생각보다 와 하는 능력치는 아닌 것 같은 느낌. 하지만 네, 뭐 도움은 되겠죠, 충분히. 데미지도 올라가고 뭐 reload 속도도 올라가고. Reroll 먹었습니다. Reroll. Ability cool time 뽑으려고. 반 버텼어 그래도. 반절 왔다. 딴딴딴. 탄을 좀 어? 해가지고. 아, 엄마 쪽 지를 밟고요. 어, 잠깐만. 아, 뒤에가 막다른 골목이었어. 막다른 길목이었어, 길목. 아, 삭. 어, 체력 좀 달아있죠? 안돼! 안돼! 저 ability cool time 뽑을 수 있을 것인가? 퓨리를 더 빨리 쓰기 위해서. 쏙. 아, 이걸 때리네. 어, 최대 체력. 나쁘지 않아, 최대 체력. 피해. 아씨, 죽겠는데 이거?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오, 살벌한데요? 왜, 왜 이렇게 살벌하지? 어허, 어허, 불안해라. 팔 분만 버텨, 팔 분.
버틸 수 있다 우린. 뚫고 그치 나가자. 흐트러트려줘. 그 핵폭탄이 애들 좀 흐트러뜨려주면은 제가 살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렇지. 자, 뚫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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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고. 드론도 나쁘지 않아. 쏘 Reroll. 음, 크리산스 크리 데미지 나쁘지 않을 듯 싶습니다. 오 퍼센트 확률 못 참지. 뭐 사람 구하는 거 저 초록색은 안 먹습니다. 비상식량. 칠 분, 칠 분, 어느새 칠 분, 어느새 일 분 버텼어. 어, 곧 보스 올 듯. 미라. 그렇지. 아씨. 한 대 맞았어. 아씨. 무적이야 임마. 체력 먹고요. 육 분, 육 분. 어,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안 돼. 어, reroll. <laughs> 아, 이동속도 먹어. 난 이동속도의 중요성을 안다고. 맞을 거 안 맞게 해줍니다. 이동속도. 무려 맞을 걸 안 맞게 해줘요. 잡아, 잡아. 조져야 된다. 잡아, 잡아. 어떻게든 잡아. 그렇지, 잡았고. 일 번. 어우, 뭐 날리는 거야. 딸기 날리고 있어, 누가.
근데 이게 진짜 좋은, 좋은 게 우선순위가 좀 위험한 애들한테 먼저 맞춰지긴 합니다. 보스한테도 막 맞춰지기도 하고. 사실 생존을 위하면 제일 가까운 놈한테 맞춰주는 게 맞긴 한데. 와, 약한 거 봐라. 야, 겨우, 겨우 잡았다. 어우, 다찌 뭐야? 아, 큰일 났는데요? 체력 먹고요. 체력 왜 이래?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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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개집중. 진짜 집중. 쉽지 않군. 아니, 아니야. 오케이, 어빌리티 쿨다운. 좋아할 건가? 없는 거보다 낫겠죠? 이제 잘 피해, 잘 피해. 어, 극한의 회피 다치 게임이 될 것 같다. 스왓이 개 좋았던 거였어. 스왓 진짜 좋다. <laughs> 지금 생각해보면 스왓 왜 이렇게 좋지? 무적. 무적을 먹고 체력을 먹고 길거리에 있는 무적을 좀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무적 아니었고 괜찮아, 괜찮아. 안 맞았으니까. 안 맞았으니까 괜찮아. 좋았어, 좋았어. 야금야금 체력을 깎는 거야. 다찌 뭐야? 자, 왜 이렇게 잘 떠? 아, 이거 도끼 아저씨 오네. 제일 무서운 아저씨. 컷. 오, 위험했다. 자, 칠 분이고요. 십칠 분. 체력, 체력, 체력. 여기서 과연 몇 번 데미지 아머 올라갑니다. 여유가 없어. 이 아저씨 또 오네.
도끼 컷. 미라 아저씨들은 어디 갔냐? 아, 있네? 잡을 수가 없어, 미라 아저씨들. 아저씨 잡을 수 있나요? 와, 와우. 으악, 으악. 우와. 미라 아저씨부터. 미라 아저씨 컷. 못했네. 미라 컷. 미라 하나 컷. 도끼 컷. 또 미라. 아우, 아프다. 체력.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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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너무 아픈 거 아니야? 어, ability cooldown. 자석을 먹고요. 자석을 먹고요. 자석으로 오는 걸 체력을 먹어. 그렇지. 좋았어. 얘는 그냥 네, 체력 먹으러 왔습니다. 풀 체력, 풀 체력이었지만 풀 체력이지만 먹으러 왔고 일 분만 버텨봐. 자, 회피, 제 회피를 잘, 내 기동 능력 잘 살려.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고. 그렇지. 그렇지. 안 보여도 사 감으로 피하는 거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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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빠져나와. 감으로 피하는 것이야. 자석을 먹어. 체력을 채울 수 있겠죠. 안 돼, 안 돼. 어, 좀 부족해. 자, 외곽 타면서 라인 타, 라인 타. 그렇지, 라인 타고. 체력 싹 먹어주면서 이 사이 싹 한 대 맞았고. 자, 십 초 남았고. 여유롭게 이십 초 버틴다고 생각을 하고. 어, 체력 먹고 나이스 하고. 어, 이미 해가 밝아오고 있고, 오늘 다 죽었고, 해 밝았고. 아, 나이스. 아, 버텨냈고. 자, 탱크. 근데 ability cooldown, cooldown이랑 어, 요 퓨리 새로 나온 스킬도 관계가 있다. 네, 지금 막 그렇게 막 와, 와 개쩐다 정도는 아니었어요. 그냥 음. 자, 그래서 오늘 플레이는 탱크를 한번 플레이 해봤고요. 어, 탱크 새로 나온 스킬이랑 혼자 버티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자, 영상이 재밌었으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용용이었습니다. 끝!